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에서 뉴스킨 사업을 하고 있는 김진영입니다. 저는 지금은 매우 이제 건강해진 상태지만 2017년도에 통풍이라는 병의 진단을 받고 좌절감에 빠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거의 걷지도 못하고요. 네, 다리가 아팠기 때문에 무릎도 아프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쩔룩거리면서 3, 4년을 보냈던 것을 기억하고 있죠. 그러나 이러한 통풍도 분명히 극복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체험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네, 통풍에 극복할 수 있는 결정적인 치유책은 바로 식단과 운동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 건강은 달리 나타날 수 있고요. 또 운동을 통해서 우리 몸 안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해서 우리 신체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면 거의 모든 질병은 치유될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현대 생활에서 이제 우리가 먹고 즐기는 이런 음식들이 각종 화학 조미료로 만들어진 그런 음식이다 보니까 화학 성분은 우리 신체에 결국은 해로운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리고 또 음식도 과다하게 먹게 되면 결국은 모든 영양분을 다 우리 신체가 흡수하지 못하고 노폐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건강이 악화돼서 나빠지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식단과 운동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직접 경험했던 내용들을 여러분에게 전달해서 통풍뿐만 아니라 이런 음식과 관계된 음식 조절을 필요로 하는 모든 질병에도 똑같이 효과가 있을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현대 생활에서는 어깨에 대한 통증을 고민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왜냐하면 우리의 평소에 잘못된 자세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휴대폰을 보면서 거북이 목을 하고 휴대폰에 집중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역시 그 어깨가 움츠러지고 앞으로 굽어지면서 어깨가 이제 휘어지게 되죠. 네, 그래서 어깨가 이제 말린다고 그러는데 앞으로 이제 말려서 펴지지 않은 상태. 이렇게 되면 이제 몸의 전체 컨디션이 안 좋아지게 되죠. 결국 이제 어깨가 직접적으로 통증이 많이 오기 때문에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전에 50견이라 해서 50이 돼야 이제 어깨가 아프다고 그러는데, 요즘은 이 학생들, 중고등학교 학생들부터 시작해서 젊은 층에서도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역시 올바른 자세가 중요하고요. 네, 역시 그런 통증이 있다면 빨리 치유를 하면서 재활을 해야겠죠. 재활을 해서 올바른 자세를 갖추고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잘못된 자세에서 운동을 하면 더 악화될 뿐이죠. 아픈 어깨를 무리해서 운동하게 되면 이제 파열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영원히 이제 어깨를 쓰지 못하는 경우도 될 수가 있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통증이 있을 때는 재활, 재활 후에 운동, 이 같은 절차를 밟으면서 여러분의 어깨 건강을 다시 찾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소개하는 어깨에 대한 뉴스킨 테라피는 어깨 통증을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해결할 수가 있지만, body care 제품인 뉴스킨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척주기립근에 대한 근육 이완을 통해서 어깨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테라피가 되겠습니다. 우선 복부를 바닥에 대시고 양팔을 허리에서 90도 간격으로 벌어지게 팔을 벌려 주십니다. 이렇게 되면 팔의 각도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는 척주기립근의 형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척주기립근은 어깨뿐만 아니라 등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척주기립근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으면 허리가 굽어진다거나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가 어렵죠. 따라서 이 바른 자세, 척주기립근에 의한 바른 자세가 되지 않는다면 여러의 몸은 불균형 상태가 돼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게 됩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 걷거나 몸을 움직이게 되면 다른 한쪽에 하중을 주게 되어서 결국에는 몸의 전체적인 불균형이 이루어지고요. 외관상 불균형뿐만 아니라 우리 내부에 있는 장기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결국 이 장기를 보호하고 있는 것이 뼈와 근육인데, 이 뼈와 근육의 형태가 위치가 올바르지 않으면 장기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결국은 많은 장기의 부담을 가져오게 되고 이것이 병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 중에 하나인 척주기립근을 완화시키는 테라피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보다시피 척추뼈 주변으로 양쪽에 척주기립근이 있습니다. 척주라 함은 척추뼈 근처에 있는 연골을 포함한 부분을 척주라고 하죠. 그래서 척추뼈 양쪽에 있는 척주기립근을 뉴스킨 갈바닉과 뉴스킨 젤을 이용해서 천천히 위에서 아래쪽으로 이동하면서 테라피를 해주십니다. 뉴스킨 제품들은 전류를 우리 신체에 전달하는 장치로서 강하게 누르거나 압박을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성의 힘으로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동작입니다. 따라서 척추뼈 양쪽에 있는 척주기립근을 한쪽씩 위에서 아래로, 또 반대쪽 척주기립근을 위에서 아래로 이동하시면서 테라피를 해주십니다. 어깨 통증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고 있어서 이러한 척주기립근에 대한 테라피는 크게 도움이 되리라 예상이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뉴스킨 테라피 by 진영의 멤버가 되신다면 제가 가지고 있는 뷰티 건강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같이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멤버가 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죠. 뉴스킨 코리아의 홈페이지에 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실 때 추천인의 아이디를 아래에 보이시는 저의 아이디로 입력을 하시고 가입하시면 저희 멤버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제 멤버가 되시면 단톡방이라든가 유선전화 통화를 통해서 여러분의 고충을 피드백하면서 여러분의 건강을 같이 고민하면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건강에 관한 많은 고민과 고충으로 고민하시는 많은 여러분들은 이제 건강에 대한 솔루션을 찾아가실 수가 있습니다.